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시편 127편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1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귀한 말씀이 있죠. 영적인 존재인 나라는 존재는 창조주 하나님이 보실 때는 너무나 너무나 나약한 존재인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우리 구원받은 백성들, 이렇게 나약한 나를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항상 돌보아 주셔야 되는 자일 뿐만 아니라 또 그렇게 돌보시고 계시는 아버지의 그 사랑, 그 수고를 여러분 알고 의지하고 감사하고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내가 열심히 나름대로 수고하여서 집을 세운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아니하시면은 얼마든지 그 수고가 헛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성을 지키기를 졸지 아니하고 깨어서 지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아니하시면 그것도 헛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뒤돌아보면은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었지요. 심지어는 낙심하기도 하고요. 어떤 데는 하나님께 원망하기도 하고요. 또 죄의 생각에 푹 빠져 있었을 때도 있었지요. 여러분, 이러한 경험에서 무엇을 우리가 찾아내야 되는가 하면은 하나님의 도움이 없으면 베드로가 물에 빠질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빠질 수밖에 없는 자임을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때 내 마음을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아니하셨다면, 그때 내 주변에 이 사망의 생각들의 무서운 파도를 하나님께서 경계선을 쳐주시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는 현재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현재 내가 이렇게 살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겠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할 때 뱀과 전갈이 우글거리고 두려운 땅, 그 땅을 지나는데 하나님의 돌보심이 아니고서는 결코 통과할 수 없는 광야였지요. 나 자신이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고서는 정말 나약한 존재인 것을 여러분 깨달을수록 그것이 더욱더욱 큰 은혜가 됩니다. 계곡이 깊을수록 산이 높다라고 하는 뜻이 되듯이 말입니다. 시편 21편 7절에 보면은 다윗이 이렇게 고백했어요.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그랬어요. 다윗은 자기 자신을 잘 알았어요. 신분적으로는 왕이 되었지만은 여전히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로 하는 사람이요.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되는 자요. 하나님이 세워주셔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대적을 막아주셔야 되는 것임을 다윗 왕은 잘 알고 그는 왕이 여호와를 의지한다 그랬어요. 구약 성경에 보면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부강해지고 나라가 평안해졌을 때, 그럴 때에 더욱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면서 섬겨야 되는 것이 마땅한데, 대부분 보면은 그럴 때 교만하여서 하나님 의지할 필요성에서 멀어지고 내 눈에 보이는 군사력, 내 눈에 내가 자랑하고 내가 의지할 수 있는 세상의 것을 바라보고 그것 선택하고 하나님은 버려버리는 그러한 영적인 속임수에 빠지는 것을 많이 기록해 두셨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많이 겪을수록 인생은 참 힘든 길이다. 우리가 다 인정하지요. 거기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하나님의 도움이 항상 언제든지 필요로 하는 자신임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7절에 보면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예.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을 지켜주시지 아니하시면, 나의 생각을 통치해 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다른 길로 가게 됩니다. 네, 죄에서 오는 생각, 그 생각이 나를 얼마든지 끌고 갈 수가 있고, 나를 얼마든지 속일 수가 있고, 나를 얼마든지 하나님을 배반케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죄의 세력 앞에서 나라는 존재, 하나님이 없는 나라는 존재는 매우 매우 나약한 존재예요. 얼마든지 죄에 사로잡혀서 끌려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자입니다. 그러한 자임을 잊지 말고 항상 하나님의 도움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지켜주시는 것을 의지하고 함께 해주시는 것에 감사하고 하나님이 돌봐주신 것으로 오늘 이렇게 편안하게 지난다는 그 은혜를 잊지 말고 하나님을 높이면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하나님의 도움이 없으면 우리는 믿음 생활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없으면 죄에 사로잡혀서 포로 생활하게 되는 아주 나약한 자입니다. 나라는 존재의 실체를 정말 바르게 알고 우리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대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돌봐주시는 아버지의 그 수고에 감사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시편 23편에 보면은 주의 선하심과 인자심이 정녕 나를 따른다. 하나님의 도움이 항상 필요로 한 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떠나지 아니하시고 인생의 길에 친히 주인이 되어 주셔서 나를 돌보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감사하죠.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아서는 안 됩니다. 신앙이 어린 사람은 하나님 잊어버리고 자기 믿고 자기 주장대로 살다가 나중에 자기의 힘으로는 도저히 헤쳐나갈 수 없는 그런 어려움에 빠졌을 때야 비로소 하나님을 찾지요. 어린 자입니다. 아직까지 자기 자신을 모르는 자입니다. 나라는 존재가 죄의 세력 앞에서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 것을 깨달아야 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의 도움이 없으면은 바르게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게 살아갈 수도 없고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죄의 포로가 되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았다고 기록되어 있는 것과 같이 여러분 하루하루 살아가실 때 나를 도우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돌보아 주시고 수고하시는 아버지의 그 은혜 많이 느껴야 됩니다. 그리고 감사해야 합니다. 성령님이 나에게 임재하셔서 살아계심을 실상을 알아야 되고 성령님의 은혜를 느낄 줄 알고 누릴 줄 알고 살아야 합니다. 아버지의 은혜로 나에게 믿음이 살아 있습니다. 아버지의 돌보심으로 나를 사로잡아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세상에 얼마든지 빠질 수밖에 없는 이 무서운 대적을 하나님께서 막아주시기 때문에 오늘 무사하게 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이 잠시라도 떠나신다면 우리는 죄에 빠지게 되는 나약한 자입니다. 나라는 존재의 가장 귀한 분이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모시고 살아가도록 노력하세요. 하나님이 오늘 또 돌보시고 계시는 것을 볼 줄 아는 믿음으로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세요. 우리가 어려움을 만나면은 그 어려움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죄의 생각에 사로잡혀서 죄의 생각이 주는 대로 그것만 바라보고 거기에 빠져버립니다. 거기에 빠져버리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지요. 내가 구원받았다면은 나라는 존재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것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신분은 나타나는데 하나님의 아들에게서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나지 아니하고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과 같은 그러한 모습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어려움 중에 지금 있을 수가 있지요. 어려움만 바라보지 마시고 어려움에 빠져 있는 나 자신의 신세를 타령만 하지 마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런 상황에서도 나와 함께 하시고, 이러한 상황에서도 나를 보호하고 계시고, 이러한 상황에서도 저 사자가 나를 삼키지는 못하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돌보심이 계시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생활을 쌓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영적인 어둠의 세상에 두신 목적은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이 어둠에 있는 자들에게 빛이 되시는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하여 우리를 두셨어요. 내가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야 나에게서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나고, 인생의 길에서 슬픈 일을 당하고 절망케 하는 문제를 당했을 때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안아주시고 업어주시고 구원하시고 계시는 아버지를 볼 줄 알 때에 내 입에서 아버지의 이름이 높임을 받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자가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시편 121편 3절 4절에 보면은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말씀대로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셨고 하나님은 말씀대로 이루시고 계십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이 말씀을 이루시고 계시거든요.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도 아니하신다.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 언제? 지금 말입니다. 내가 지금 어떤 상황에 절망과 슬픔과 두려움에 빠져 있을 때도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러분 믿음으로 눈을 떠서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볼 줄 알고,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영접할 줄 알고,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과 함께 할 줄 알아서 나라는 존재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도록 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입니다. 우리 알아야 돼요. 인생의 주인공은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나라는 존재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얼마나 많이 높임을 받느냐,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눈을 떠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금도 그렇게 일하고 계시는 것을 믿음으로 알고 그렇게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 나가도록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 구원받지 못한 자들은 인생의 문제와 죄의 성품에서 나오는 생각과 함께 인생을 사는 것이라면 우리 구원받은 자들은 똑같은 인생의 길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동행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에 감사하고 하나님이 나를 오늘도 지키시고 구원하시는 것에 감사하면서 사는 것이 구원받은 자의 인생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삶이 무엇인가를 알고 거기에 초점을 맞추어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